그때 겨울방학 때 EBS 중에서 이광용의 맥이라는 책이 있었어요. 그 책을 독파했습니다. 2달 동안. 정말 미친 듯이 공부했어요. 그래, 나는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. 그러고 고3이 돼서 대성인가 어디서 치는 모의고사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어. 그때 완전히 자신감을 찾아버렸어. 근데 인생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자기만의 필살기 하나는 있어야 돼. 그것이 저에게는 영어가 된 것인데, 저 다 얘기하면요, 여러분 좀 눈물 나요. 제가 참 뭐 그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영어에 더 몰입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내가 살 길은 이거밖에 없다. 그러니까 옵션이 너무 많으면 집중하기 힘들어. 근데 저는 옵션이 없었어요. 저는 영어에 흥미를 좀 느낀 게 사실은 제가 학창시절에 그렇게 공부를 잘 못했어요. 공부에 취미도 없고 중고등학교 때 6년 그냥 거의 뭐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가만히 날려버리는 셈인데, 영어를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제 짝이 집이 되게 잘 살았어요. 근데 걔가 뭐 영어 테이프 하는 학습지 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 오시는 걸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되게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되게 부럽고 잘 사는 집 애들은 저런 것도 하는구나. 그래서 저희 어머니 흰머리 뽑아드리다가 엄마 나도 저거 시켜주면 안 되나 그러니까 참 뭐 저희 집에 뭐 형편이 그리 좋지도 않았는데 교육적으로는 아끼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엄마가 이제 그걸 시켜주셨어요. 근데 그때 지금도 그 학습지가 있어요. 유명하고. 그때 처음 영어가 좀 재밌다는 생각을 했어요. 솔직히 그게 천만 다행이에요. 그래도. 그러고 나서 그걸 한 1년 했어요. 1년 하고 다른 과목은 여전히 공부를 안 했어요. 영어도 그렇다고 썩 잘하지는 못했고 그냥 좀 재미를 느낀 것뿐이지. 그래도 그 덕분에 제가 영어로 커리어를 쌓게 된 시발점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머니한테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때 좀 재미를 좀 느꼈던 것 같고, 제가 사실은 공부를 워낙 안 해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만 해도 공부를 너무 안 해서 내신이 진짜 안 좋았어요. 제가 특히 데드라인이 있는 걸 되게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 공부를 너무 안 해가지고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만 해도 넌 대학은 좀 힘들겠다. 담임쌤도 그러고 그랬는데 고등학교 2학년 말에 와, 인생이 너무 비참한 거예요. 그래도 뭐 대학 안 간다고 비참한 건 아닌데 또 저희 때는 또 막 그런 인식이 있었어요. 요즘은 또 안 그렇지만은 참 왜 그랬나 몰라. 그래서 고2 때 겨울방학 때 일단 대학은 가야 되겠다. 그래서 수학은 자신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하고 영어하고 국어, 그다음 암기 과목 이것만 잡았는데, 그때 제가 참 고마웠던 게 그때 당시로 여러분은 잘 모르실 거예요 아마. 예를 들면 제가 되게 옛날 사람이 돼버리는데 그때 겨울방학 때 EBS 중에서 이광용의 맥이라는 책이 있었어요. 그 책을 독파했습니다. 2달 동안. 정말 미친 듯이 공부했어요. 그래, 나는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. 그러고 고3이 돼서 대성인가 어디서 치는 모의고사. 거기서 그때 영어가 저희가 몇 점이었는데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어요. 그때 완전히 자신감을 찾아버렸어요. 그리고 수학은 거의 빵점 가깝게 다 한 번만 찍어. 그래도 뭐 결국에는 제가 좋은 대학은 못 갔어요. 왜냐하면은 제가 시험 칠 때 수학이 엄청 쉽게 나왔어요. 저는 빵점이었잖아요. 그러면 저하고 비슷한 점수대 있는 애들이 수학을 너무 고득점을 맞아버린 거야. 쟤는 작살나버렸죠, 저는. 그래도 천만다행으로 제가 영어는 고득점을 맞았어요. 국어하고. 천운이었죠. 그래서 그 두 가지의 재미를 붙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그때 분사구문이 어떻다, 뭐 도치가 어떻다, 가정법이 어떻다 하는 것은 그때 고2 때, 겨울방학 때 완벽한 건 당연히 아니고요. 어렴풋이라도 좀 천만다행으로 그 구세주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리라 봅니다. 제가 너무 너무 제 프라이빗한 얘기를 많이 해버리는데, 그럼 다음 책 쓸 때는 무슨 얘기를 하죠? 이게 다 까버리면 안 되고 처참한 얘기도 나중에 두 번째, 세 번째 책, 구동사 책 때는 또 좀 해드릴게요. 뭐 저한테 여러분들이 관심이 뭐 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또 저자고 또 인생에 누군가에게는 제가 후배고 누군가에게는 선배일 텐데 아마 제가 여러분들의 선배일 수가 더 많을 거예요. 아마 이제 저도 나이를 너무 많이 먹어버려가지고. 근데 인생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자기만의 필살기 하나는 있어야 돼. 그것이 저에게는 영어가 된 것인데 대학교 가서는 제가 취업을 못 하겠더라고요. 학점도 너무 안 좋고요. 처참했다니까. 학사경험에서 다 3번 맞았어요. 연속 3번 맞으면 잘리거든요. 근데 연속은 아니었단가 봐. 그리고 제가 졸업 당일날까지 졸업 여부를 몰랐어. 그래서 나 졸업했나? 나 그래서 동기한테 물어가지고 야, 걔가 뭘 했거든 거기서. 그러니까 너 졸업은 했대. 와, 지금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제 그랬는데 취업을 못 하겠더라고. 저 다 얘기하면요 여러분 좀 눈물 나요. 제가 참 뭐 대학교 졸업하고 뭐 그 직업이 나쁘다 이런 게 아니고요. 취업이 안 돼가지고 뭐 그 생명보험 영업도 꽤 했어요. 그래서 참 하면서 인생의 또 어려운 점들 이런 거구나 이런 걸 어린 나이에 좀 깨닫기도 했고, 그 직업이 좋다 나쁘다 그런 게 전혀 아니고 아 이런 애로가 있구나 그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영어에 더 몰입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내가 살 길은 이거밖에 없다. 그러니까 옵션이 너무 많으면 집중하기 힘들어. 근데 저는 옵션이 없었어요.
이건 영어가 그나마 재밌고, 그럼 영어를 매우 잘하지 않으면 나는 밥 먹고 살기 힘들겠다. 그때부터 이제 부단하게 영어의 길로 팠죠. 그래서 어쩌면은 세상을 보는 눈이 되게 좁았던 것 같아요. 제 인생의 다른 또래 집단들에 비하면 아는 게 없어. 그리고 경험치도 너무 적어. 해외여행도 한 밖에 안 가봤어. 그래서 답답해요. 그런 측면은. 그래도 영어를 했기에 여러분과 좋은 책으로 평가받으며 좋은 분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게 되지 않으리라 생각하고, 왜냐면 사실 제 나이 때는 이제 제 친구들 직장생활 애들은 이제 커리어 말미예요. 이제 정리하는 분위기예요. 전체적으로. 정리하는 분위기고, 이제는 은퇴 후에 뭐를 하면 살아갈까, 이거를 머릿속에 늘 생각하는데, 저도 그 생각하죠. 근데 저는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줬어요. 여러분들이. 더 의욕을 이 나이에 강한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, 그래서 상당히 힘이 나고, 제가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고독의 순간, 절대 고독의 순간을 한 4, 5년 거치고 제 스스로를 그거를 이제 뭐 갖다 붙이기는 참 좋다, 그죠? 야인이다 해서 멋있게 표현을 했는데 정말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있었는데, 아마 저희 인더스트리 쪽에 있는 제 옛 동료들, 이런 사람들이 제가 요즘 유튜브에 나오고 많이 놀라실 거예요. 저 사람 완전히 그냥 꼬꾸라진 줄 알았는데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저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, 뭐 근데 이제 그만큼 사람은 때로는 이것밖에 방법이 없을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. 저에겐 그게 영어였어요. 아무리 생각해도 영어 외에는 살아갈 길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더 집중할 수 있었다. 또 동기부여도 됐다. 그리고 어린 시절을 반추해보면 중학교 1학년 때 그 저희 엄마가 이제 그걸 시켜주시고, 아버지도 참 없는 살림에 뭐 저희 집이 찢어지게 가난하고 이런 건 아니었지만, 그래도 참 엄마 아버지가 다 맞벌이 하시면서 바쁘셨는데, 저는 뭐 제가 아기 때부터 엄마가 일하셔가지고 정말 뭐 안 한 게 없어요. 뭐 정말 뭐 섬유 쪽에 일도 하셨고 PC방도 운영하시고 건설회사 한밭집도 하시고 정말 생존력이 강하신 분이었는데, 그 와중에 이제 저를 그렇게 영어를 시켜주신 게 저의 지금 이 느지막한 나이가 돼서 보니까 첫 단추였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. 저는 뭐 40, 50대, 40대, 50대 어린 거 아닌가? 왜 그 사람들을 약간 나이가 많다라고 나는 그 perception을 생기지나 이해가 안 들어. 저도 그 나이 때잖아요. 저 굉장히 젊게 살거든요. 철이 없을 수도 있고요.
그래서 정말 경험도 어느 정도 해봤고 하기 때문에 영어공부 20, 30대보다 훨씬 깨달음이 있잖아요. 이렇게 해보니까 안 되더라, 저렇게 해보니까 되더라, 이런 깨달음이 있잖아요. 그래서 더 집중력 있게 할 수 있고 더 성과가 클 것 같아요. 근데 내년에는 모르겠어, 뭐 신 박사님이 한번 모임도 가지시자고 하는데 저는 40, 50대만 한번 또 모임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어요. 그들의 영어 학습에 대한 어떤 생각들, 경험치들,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, 이것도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들어보고 더 으쌰으쌰해서 한번 공부해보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요.